아.
토트넘 아스날이 그 밑에 있네.
토트넘 몇 등이에요?
토트넘 칠 위야.
뭐야, 유로파도 못, 못 들어간 건가?
이 지역을 확인해보자.
들어갔나?
린가드 지금도 잘하냐?
잘하니까 떴잖아.
아니 그때 한창 떴잖아 초반에.
음,
지금도 잘하냐 이거지.
지금은 모르겠다. 잘, 잘 마무리한 거 아니야? 웨스트햄 애들이 그러, 그러던데.
형 내가
맨유에서 왜 쫓아냈는지 모르겠다고.
못했으니까 쫓아냈지 뭐.
<laughs> 맨유에서 왜 쫓아냈는지 모르겠대. 이렇게 잘하는데.
알 삼공일 쓴다 이 판.
삼공이 옛날 내 주총이었는데.
알 삼공일 쓰고 터보 차지 그걸 쓰도록 하겠어. 터보 그게 뭔 총이었지?
이보션.
아니야.
아니야?
까먹었네. 뭔 총이었죠?
터보 차저는
이보션.
터보 차저. 아 스나이퍼 스나이퍼. 네, 스나이퍼 총알.
탑차지 아니야?
어?
뭔, 뭘 이야기하는지 모르겠네요.
터보 차저 탄알. 네, 스나이퍼
어, 누구 왔다. 못 뛴구나.
이거 하복은 왜 또 총이 안 나가?
터보 차저 탄알이 쓰나라고요? 뭔 말이에요?
차저 탄알 스나잖아요.
터보 차저가 에너지탄이거든요.
아니 제가 아까 쓴 거.
아까 뭐 썼는데요?
기 모아서 스나 나가는 거예요.
차지 라이플.
아 차지 라이플 차지 라이플.
뭔 이야기 하신가.
아, 말 개어렵게 하네, 강샤이.
그, 아 이름이 존나 비슷하잖아. 아닌가? 좀 다른가?
터보 차저랑 차징 라이플이랑 비슷하다고요.
차지 차저가 좀 비슷하잖아요.
에너지 타냐, 부상,
터보 차저는 하복이랑 디보션 두 개 호환되거든요.
터보차저 좀 먹으면 말 좀 해줘요.
어, 보이면 말이죠. 그것도 금이라서
경량 탄약
경량?
우선
경량 개 많은데, 여기?
아니 그거 그
확장 탄창.
탄창 탄창.
잘 들어. 일 분 후면 링이 다.
뭐냐, 여기 누가 털고 갔었네?
어.
아, 털고 갔어?
응.
아, 말 안 했네.
뭘 말을 해 이거를 씨발. 양아치 아니요?
어, 제작해야겠다.
야, 네가 말하는 총 내가 먹었다.
써봐, 좋아.
에너지 탄약 필요한 사람.
좋아.
그게 필요해.
이거 좋아?
야, 미친놈이다. 도지님 이거 드세요.
감사합니다.
저요? 아, 이거 컨셀로가 먹어야 되는 거 아니야? 네가 먹어, 이거 빨리.
아, 도지님이 아니네. 칸셀러님 드세요.
아, 그리고 그, 순아 좀 빨리 내놔봐, 슈발.
왜? 나 써보게.
아, 오케이, 오케이.
나도 써보자. 왜 안 불러주는데 여기는? 무조건 땅바닥에만 돼?
좀 더
이쪽으로 가보자.
진입해야 될 것 같은데.
어? 된다.
놀아보자.
이것도 먹어라.
얼티밋 스킬 촉진제 여기 있어.
일로 와요. 여기 불렀어 내가.
일이 더 빨리 끝나게 해주지.
어, 별로 쓰레기템 나올 것 같아서 안 갈래.
음, 노란 템 세 개.
디보션이다.
디보션이야.
어? 디보션 써야겠다.
그거 내가 쓸만하겠네.
요거
순아, 내가,
스나이퍼 라이플 개머리판이야.
저격용 개머리판은 그거 낄 수 있거든요.
레벨 이야.
착륙한다. 여기 백팩이야.
차지 라이플에 쓸 수 있거든요.
레벨 이야. 이리 와서 인사해.
이거 가자. 보급 나오는데 가자.
가보자. 내 거야.
아, 내 거. 어, 뜨거, 씨. 용아, 개 뜨겁네.
점프 패드 던질게. 빨리 빨리 빨리.
아유, 너무 멀어.
저기 있다.
어이, 저쪽에 누가 있어. 꽤 멀어.
보급 기다리고 있네요, 저기.
가요?
갈게요.
싹 쓸어주지.
에너지 탄약 필요한 사람.
근데 나 너무 멀어요. 좀만 천천히.
먹고 튀었다.
총이 부덱인데.
이 집, 이 집에 들어왔어.
알이랑
궁 잘 들어간 것 같은데요?
알이상 데미지 들어갔어요?
사람 있다.
데미지 안 들어갔고.
저쪽에 전리품이 있을지도 몰라.
사람, 사람.
찾아보고 말해줄게.
뒤에 딸까요, 그냥? 에, 애네, 애네 들어와야 되니까?
빨리 빨리 빨리.
노이언니?
어디까지 왔는지 모르겠는데.
핑 좀 잘 찍어봐.
포코에
날라 뒤로 갔어. 안 보여, 이제. 요, 이쪽으로 갔어, 또.
이쪽에 뭔가 좋은 게 있을지도 몰라.
보면은 의미 없는데.
여기 있다, 여기.
저쪽에 목표가 있다.
여기, 여기.
저쪽에 적이다.
확인.
적을 향해 사격한다.
사출 시스템 가동한다.
아빠 깨졌고.
장전 중.
거의 세 명이에요? 붙, 붙곤 있는데 멀어? 연막 있는 쪽 세 명?
나도 붙을게, 쫄로. 뭐야, 다 내려왔네?
어, 어. 나 안쪽으로 와버렸네?
데스박스 있네?
여기 데스박스다.
여기도 있네.
실드 충전 중.
여기 ultimate 촉진제야.
스나 없어.
알았어?
건물 안에 드는 거 못 봤는데.
어디로 갔는지 모르겠다.
저 빨리 간다.
어디로 튀긴 했는데. 노현님 조심. 거기 자기장 인이라서 그쪽으로 갔을 것 같은데.
터보 차저야.
여기 시체 많네. 아, 저, 이거 뭐냐. 쉴드 좀 먹을게요.
잠깐만 기다려. 실드 충전 중.
탈출 시트 가동한다.
오케이, 오케이.
방금 저기 누가 있었어.
여기 게이트 열렸거든요?
아니야, 됐어.
저, 저기 있어요.
저쪽에 누가 있어. 다음 링까지 가려면 내 뒤를 열심히 쫓아와야 할걸.
네, 저,
저기 한 놈 보인다.
에너지 탄약 필요한 사람.
복제기가 내려오고 있어. 잡았다.
존나 좋지?
왜 안 맞냐?
어때?
잡았다.
그 기 모으는, 모을 때도 맞아.
여기 좀 살펴볼까?
어, 야, 순간이동한다.
여기.
여기로 간 것 같아.
저쪽에 목표가 있다.
붙자.
저기 연막 깔렸거든요?
방금 저기 누가 있었어.
붙어, 붙어.
스나이퍼 탄약이 필요해.
어, 붙을래요?
연막 붙지?
아니면은 뭐 어떡할래요?
아, 붙여 싸우죠.
그래서
저 빨리 간다.
뭐야?
난 나 있을게.
도망가는데?
목표 명중 확인.
지금 총알, 총알 떨어지는 거 봐, 씨.
목표 명중 확인.
아, 뭐, 그래도 두 대나 맞췄네.
군대가 반 남았다.
새로운 킬 리더다. 조심해.
아,
어, 위에 적.
와, 뭐야, 뭐 사라져, 나는 맨날.
점프 패드 던질게.
오씨.
실드 충전 중이야.
장전 중.
아, 버텨, 버텨, 버텨. 연막 쳐줘, 연막.
저, 오케이.
일 분 남았다.
좋았어. 아는 사람이 널 업그레이드 해.
메딕이 제일 먼저 누우면 이거.
그러니까, 아, 내가 순식간에 녹았어요.
보라 쉴드다 얘들.
아, 나 피 없다. 나 피 좀 먹을게. 저 피, 똥피.
일로 와, 여기 치료용 드론 있어.
아, 나 숨어서 먹을게, 숨어서.
아, 오케이.
실드.
여기 여기로 들어가야 돼?
도와줘야겠다.
링은 요 앞이야. 남은 시간 삼십 초.
나 총알 없다, 총알. 빼는 게 나을 것 같아. 나 총알이 없어.
하나 다운.
하나 해치웠고. 장전 중.
나, 나 스나, 스나밖에 못 쓴다. 도와줘, 영민아. 내가 스나밖에 못 써.
둘 다운. 여기 여기.
여기 적이다.
얘네 죽여서 템파밍이나 하죠.
저거 쫓아가도 괜찮을 것 같긴 한데.
실드 충전할게.
마무리 지금 그냥 드세요.
네, 저 총알이 없어서 총알 좀 먹겠습니다. 야, 스핏파이어 써야겠다, 총이요.
놀아보자.
나, 나 파밍해야 돼. 쫓을라 했는데.
저 소리 들려? 케어 패키지가 오네.
시체, 시체 또 하나밖에 없냐?
밑에 있겠지?
어, 사람은 두 명이었는데.
쉴드 충전 중.
여기하고 바깥에 한 명 죽었거든요.
그러니까요.
치료 중. 엄호를 부탁한다.
또 어, 어디다 가서 죽었냐 이거. 여기 있어.
어, 내가 버린, 버린 배율 어딨지? 실수로 버렸는데?
치료 중.
사팔이요?
엄호를 부탁한다.
에?
네 있어요.
여기 데스박스다.
사팔 여기 있어요.
아니, 이- 열어도 안 보이더라고요? 아, 그냥 가자. 존나 아프다, 존나 아프다.
짜릿한데.
혼자 너무 빨리 가는 거 아니에요?
잡았다. 살았네.
아, 이제 잡은 거예요?
방금 죽었다고 떠는데요? 어디 구석에 살아있었네.
그러니까요.
이제 죽었네.
아, 이거 뭐라.
얼티밋 스킬 축전제 여기 있어. 일이 더 빨리 끝나게 해주지.
한 알이 얼마 없네.
내려온다. 자, 생일 선물.
어, 이거 불렀,
이거 메딕이
엄호를 부탁한다.
실 써주면 되는데? 아이템 쓸 필요 없이.
그러니까.
아, 어차피 작은 주사기만 있어서.
보내겠어.
발소리 나는데? 우리 아닌가? 아닌가?
보라색, 보라색.
어, 누구 왔다.
우리 말고 발소리 나요.
뭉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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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뭉쳐.
여기 여기. 저 오른쪽.
친구들, 이 자식은 우리 편이 아니야.
싸울게요.
이리
아, 이거 씨.
위에, 위에네, 위에.
조심해, 수류탄이다.
나가지 마시고.
움직이긴 해야 될 것 같은데?
어떻게 덮칠래요? 점프 패드 깔아드릴까?
싸우죠?
아, 나 쉴드 배터리가 하나도 없다.
싸우자. 이거 궁 잘,
야, 배터리가 없어, 나.
궁 한 대 맞았다.
지브롤터 있다, 뒤에 왔어요.
실드 충전할게.
조심. 아, 내가 조심해야 될 것 같은데?
저 회복 중이거든요. 레이스인 것 같은데?
사십오 초 남았어.
배터리가 없어요, 저.
그래서 피 먹고 있어. 나 여기 있다. 위치 확인해.
실드 충전 중.
<laughs>
실드 충전할게.
너 안으로 들어와라, 여기 지금 우리.
뒤에서 쏘고 있어, 뒤에서.
<laughs> 아, 기침 나오냐. 자기장 십 초 남았는데 가야 될 것 같아요.
해야 돼서.
여기
내가 쏴줄게. 연막.
까진 필요 없고 점프 패드 있거든요.
이쪽은 어떨 것 같아?
여기 밟고 가시면 돼요.
칸셀로 와. 쟤네도 들어와야 하잖아. 열로 들어올 거란 말이야.
이쪽으로 이동하자.
쟤네 안 뛰었냐?
안 뛰었어. 올 거야, 여기서.
링이 축소된다.
파키스탄 하나 드신 게 있고.
케어 패키지가 오는
여기 위로 가죠, 저희.
아, 소나탄
여기 좀 살펴볼까? 놀아보자!
오케이.
저 쉴드 하나도 없어요. 쉴드 충전기. 맞으면 안 됩니다, 저는 이제.
드릴게요.
여기 실드 셀이야.
어, 감사합니다. 근데 분대 많이 살았다.
여 안에 싸거든요.
누군가 있었어. 과자 팔러 온 것 같진 않아.
뭐 잡으실래요?
가자. 어부지리 가자. 간다. 빨리 와.
그리고 총알이 엄청 빨리 다네, 이 총.
했어, 나. 아, 빨간 쉴드야.
장전 중.
내 앞에 저. 개피, 개피. 하, 하나 집 들어갔어. 여기 개피.
제가 나 다 왔어. 들어가, 들어가.
지금 나한테 총 쏘는 거야? 실드 충전 중이야.
야, 나 쉴드 좀. 쟤네 개피야? 아, 근데 피 먹었을 거야. 나 조심해. 나 피 먹는 중.
옥테인 왔어요, 옥테인. 여기 옥테인.
조심해, 우리뿐이 아니야.
하나 개피! 하나 개피! 잠깐 하나 개피. 마무리해.
아, 하나 더 있어.
다운.
나이스, 나이스.
다 해치웠고.
하나 더 여기.
적군이 있다.
내가 살아야 되는데 자꾸, 야, 레이스 나갔다, 뒤로.
부서진 곳 없어? 아는 사람이 널 업그레이드 해줄 수 있다.
레이스가, 레이스래.
맞아.
힐러가 살아야 되는데 자꾸 힐러가 먼저 죽네.
아무도 안 들어가요, 왜. <laughs>
이거 Evo shield 좋은 거 있거든요?
죽일게.
장전 중. 사살 확인. 한 건 더 해냈군.
이거 황금 갑옷보다 오- 그 오성 갑옷가 더 좋거든요?
왔다, 왔다, 왔다. 발소리.
공격받고 있어.
아, 이 새끼 왔다가 또 튀어.
나이스. 잡았다.
뭐야, 얘 다른 애예요.
핑 찍은데 적? 어. 핑 찍은데 적?
잠깐만 기다려. 링 충전 중.
야, 나 이거 템 좀 먹을게. 아, 템이래. 그, 물약이 없어, 씨. 쬐끄만 거라도 먹어야겠다.
어? 갑옷 어디있지?
잠깐 치료 중이다.
나는 이걸로 해야겠다.
차지 라이플 바꿀게요.
여기 히트 쉴드야.
근접으로.
히트 쉴드 다 챙겼어요? 왜 아무도 안 챙겼어요?
어, 없어요.
그러니까 챙기시라고요. 핑 찍었잖아요.
어, 어디, 있는데, 어디?
여기 히트 쉴드야.
여기도 있고 저기도 있고 다 히트 쉴드인데 왜 아무도 안 챙겨 히트 쉴드는.
아, 히트 쉴드는 있어요. 히트 쉴드는 있고. 또 들어온 것 같은데? 또 들어왔다.
아,
나간다, 나간다.
놀아보자.
나 총알이 다섯 개 없어.
나 존나 잘 사네, 개새끼 이거.
잠깐만.
죽여버리고 싶다.
나, 나, 태- 탄약 좀, 탄약 좀.
쉴드 충전할게. 와와와와와와.
우와!
다른 팀이 있어.
와.
Medic! Medic! 어디가 메딕!
약통 충전 중.
저 타고 어디 가냐?
아직 살아있다고.
뭐야, 갑자기 들어가졌는데?
일 분 남았다, 친구들. 링은
나 좀 도와줘봐.
아니, 나 총알, 총 근접으로 바꿨더니 왜 또 장거리야.
내려가자. 밑으로 내려와서 붙자.
우리 위에 있어야 돼, 위에 있어야 돼.
밑에 레이스 새끼 있어.
왜 이렇게 잘 쏴?
다시 이동 중.
아, 나도 이거 들어가졌냐? 뭐냐, 이거?
어우, 위치를 고지대에 잡아야 돼요, 저희.
이거 어떻게 잡아요? 못 잡는데, 저기?
자기장, 자기장이 일로 올 거라서.
여기 밑에 한 마리 또 있어요.
링 축소까지 삼십 초.
아, 존나 아프네.
지금 나한테 총 쏘는 거야?
공격받고 있어.
어, 존나 아파.
장전 중.
여기 못 이겨요.
뭔, 저, 뭔 총이야, 저거는?
이동 중. 발각됐다.
E는 제 점프 패드 타고 갈 거니까 여기서 최대한 시간 땡기고
쉴드 충전 중. 저기 저기 갔었어.
필요하면 치료 드론을
그 다음에 in합시다. 아시겠죠?
않을까, 이거?
이쪽으로 옮기자. 다른
아, 그 개새끼 진짜.
네.
점프 패드야.
점프 패드 깔아놨거든요.
실드 충전 중.
링이 축소된다.
자기장 다 줄면은 이동합시다.
나도 스릴은 좋아하지만 이젠 가야 해.
장전. 중지시켜주마. 같은 걸로 줘.
갑시다.
사람 있다. 참고로. 사람 있어요.
아, 저기 있네.
밑에서.
이미 도착해 있네. 여기, 여기 뒤에 숨어있죠. 황금 쉴드네요. 뒤에 왔어요, 뒤에.
개피, 레이스 개피.
뒤에, 뒤에.
뒤에 왔어요, 뒤에, 뒤에, 뒤에.
보는 중, 보는 중. 야, 연막이 없어, 지금.
옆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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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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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에. Medic, medic! Medic, medic!
일로 와요.
다들 잘했어.
Medic! 터치해줘! 됐어, 됐어, 됐어. 보호해줘요.
실드 충전 중.
키트 써야 해.
Thank you.
아, 총알이 없어.
실드 충전할게.
저도 많진 않거든요.
여기 적. 하나 기절. 여기 적.
분대, 분대 더 있거든요.
여기 하나 기절. 기절 살리러 간다, 쟤네. 핑 기절.
아, 아, 아.
저 새끼 닦아야 될 것 같은데, 한 마리인데?
아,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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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존버해, 존버해.
우리 가운데야, 우리 가운데야.
쉴드 채우시고요.
링이 축소된다.
여기 적.
스릴은 좋아하지만 이젠 가야 해.
나,
히트 쉴드 있죠, 히트 쉴드.
있어, 있어.
쉴드 깨졌어요, 쟤. 저 멀리 있는 쉴드 깨졌어요.
네. 죽었다. 한 명 죽었다. 한 분대 남았거든요. 여기 죽은 것 같거든요.
나쁜 놈들이군. 한번 해보자.
잠깐만. 아, 나 쉴드 없다.
여기, 여기. 쉴드 채워, 아, 제가 드릴게요, 드릴게요.
왔어, 왔어, 왔어. 코앞에 왔어.
자, 회복해요, 회복해요, 회복해요. 우리가 견제하고.
코앞에 왔어요.
들어왔어요, 들어왔어요.
코앞에, 코앞에. 개피, 하나 개피.
장전 중.
하나 개피야. 예, 라스트 여기.
마무리하세요.
이겼다, 이겼다. 여기.
기다릴게요. 마무리하세요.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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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막타 치시려고 기다렸습니다.
아, 디보션 개사기네.
그래요.
당신이 에이펙스 챔피언입니다.
예. 오자마자 챔피언.
저는 치킨 먹고 올게요, 이제.
진짜 치킨?
어. 아, 치킨 먹었다. 여기도 치킨 먹고, 저기도 치킨 먹고. 어, 돈이 되게 많이 넣었다.
나이스.
그래.
오, 오지게 탄알바지한 것 같은데?
고생했어요.